오늘은 부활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부활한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의심 많은 도마에게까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친히 그 몸을 그들에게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셨습니다. 또 의심하는 도마에게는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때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님 앞에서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했습니다. 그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자 당신은 진정 나의 주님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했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그에게 말씀하기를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라. 그렇게 말씀하시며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그 믿음 안에서 살아갈 것을 당부하고 부탁하셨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십자가와 우리 빈 무덤을 믿음의 상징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부활하셨음을 믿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 땅에 세워지고 만들어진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이 없었다면 우리 교회와 기독교는 이 땅에 존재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교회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 성도들과 믿음의 사람들과 늘 함께 하시기에 오늘 이 땅에는 주님을 믿는 믿음과 주님을 섬기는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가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 유대교회 안에는 사두개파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여러분, 이들은 부활이 없다고 믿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가 부활했다 선포하고 가르치니 제자들을 미워하고 박해했습니다. 자기들이 죽인 예수가 다시 살아났다. 그러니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지 몰라 전전긍긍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제사장의 문중이 다 모여 제자들을 가운데 세우고 추궁하고 물었습니다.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여러분, 이 말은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이 앉은뱅이를 제자들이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손을 잡고 일으켰는데 그가 일어나 성전으로 뛰어 들어갔습니다. 이 일을 보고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느냐 제자들에게 따지고 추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때 베드로는 성령이 충만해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일어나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선 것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베드로는 계속해서 외쳤습니다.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담대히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외쳤습니다. 그가 죽고 다시 살아나 부활함으로 우리의 주가 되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었음을 담대히 외쳤습니다. 그러자 대제사장들은 이 베드로를 협박하고 그를 풀어줬습니다. 그리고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고 위협을 했습니다. 그러자 베드로와 요한이 또한 담대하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4장 19장 19절 20절에 보면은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너희의 말을 듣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우리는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지금도 살아계셔서 이 땅을 주관하고 우리의 주가 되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그것이 옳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도무지 말하지 않을 수 없다. 담대하게 그들을 위협하고 협박하는 자들을 향하여 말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여러분, 제자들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후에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들은 180도 변했습니다. 담대한 자들이 되었습니다. 세상을 무서워하는 자들이 되지 않았습니다. 자기를 위협하고 협박하고 죽이려고 하는 자들을 향해서 담대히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다시 살아남을 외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예수님만이 구원자가 되고 예수님만이 살아서 우리를 다스리고 우리를 도우시는 우리의 구원자가 된다고 하는 사실을 담대히 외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이전에 그들은 다 도망하던 자들이었습니다. 두려워 떠는 자들이었습니다. 방문을 걸어 잠그고 세상에 나가지 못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우리를 잡아 옥에 가두려고 하는 자들이 많은데 우리가 어떻게 저 세상을 나가냐, 숨도 못 쉬고 방 안에 숨어있던 자들이 부활하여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나자 담대한 자들로 변했습니다. 그 부활의 주님을 외치는 자들이 되었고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우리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를 도울 수 있는 유일한 분임을 알고 오늘도 우리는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이시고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오늘도 많은 세상 사람들이 두려움 가운데 멸망당하지 아니하고 살아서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지금도 살아계신 주님입니다. 이것을 믿음 안에서 확신하고 부활의 증인으로 여러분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살아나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다른 이가 아니라 오직 예수의 이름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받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아버지께로 갈 수 있음을 믿음 안에서 확신하고 날마다 날마다 담대하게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일이 있은 후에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은 마음의 시기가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하자 하루에 3,000명, 5,000명이 다 예수를 믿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몰려듭니다. 그러자 사두개인과 바리새인 또한 제사장들이 그들을 시기하여 잡아다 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그들을 공회 앞에 끌어내어 재판하여 그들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그들을 끌어내며 말하기를, 너희들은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럼 이 천사의 말대로 옥문이 열립니다. 그리고 이 제자들은 옥에서 나와 새벽부터 성전에 들어가 온종일 백성들을 말씀으로 가르쳤습니다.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백성들의 원로를 모으고 공회를 소집했습니다. 그리고 감옥에 있는 제자들을 불러 그들을 끌어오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감옥에 보내었지만 여러분, 그곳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감옥을 철통같이 감시하고 있었는데 여러분, 그들은 감옥에 가서 제자들을 보지 못하고 돌아와서 말합니다. 우리가 가서 보니 옥이 튼튼하게 잠기고 지키는 사람들이 문에 서 있을 때 문을 열고 본즉 그 안에는 한 사람도 없더이다 라고 보고를 합니다. 이렇게 되자 성전 맡은 자들과 제사장들 사이에 난리가 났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와서 알려주는데 지금 예수의 제자들이 감옥에서 나와 성전에서 백성들을 가르치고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성전 맡은 자들이 부하들을 데리고 가서 사도들을 잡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끌어다가 공회 앞에 세우고 그때 대제사장이 그들에게 묻습니다. 그 말씀이 오늘 28절의 말씀입니다. 한번 우리 28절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이르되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엄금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 돌리고자 함이로다. 그렇죠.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그렇게 엄히 명령했는데 너희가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이 이름을 전하고 가르치는 것은 그 예수의 피를, 예수의 죽음을 우리에게 돌리려는 것이 아니냐, 그들에게 따지고 묻습니다. 여러분, 이 이름이라고 하는 이 이름은 예수를 경멸하는 이름입니다. 그는 십자가에 죽은 사람이다. 저주받아 죽은 사람이다. 사단의 괴수다 라고 하는 뜻으로 이 이름, 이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 베드로가 담대히 말합니다. 29절부터 우리 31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29절부터 31절 시작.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그러자 베드로가 담대히 말하기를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셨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감옥에 갇혀도 감옥에 나와서도 재판을 받으면서도 위협과 협박의 자리에서도 너희들이 죽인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다. 그는 죽으셨고 다시 사셨다. 그는 죽었다. 다시 부활하셨다. 예수의 죽으심과 살아나심, 부활을 어디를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어떤 일을 당하든지 담대히 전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장사됐지만 하나님이 그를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은 하나님이 높이셔서 만왕의 왕이 되게 하셨고 만유의 구주가 되게 하셨습니다. 초대교회 사도들은 모두가 다 부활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공회에는 그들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었고 이들을 그대로 둔다면 모두가 다 기독교인이 될 것으로 생각하기에 그들을 협박하고 사도들을 죽이려 했습니다. 그들은 채찍으로 얻어맞고 옥에 갇히고 능욕을 받았고 핍박을 받았지만 오히려 예수를 위하여 이런 핍박을 받는 것을 기뻐하며 어디를 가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의 가장 큰 능력, 가장 큰 외침이 뭐냐? 십자가와 부활에 있었습니다. 이것이 그들에게 가장 큰 능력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다시 살아난 예수님을 만나자 그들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담대히 세상을 향하여 주님께서 전해주신 말씀을 전하는 복음의 증인들로 다 살아가게 됐습니다. 왜? 그 주님이 살아나셨기 때문에. 이것이 그들에게는 엄청난 힘이 됐습니다. 엄청난 능력이 되었습니다. 결국 죽음도 죽음의 권세도 그 구주 되신 주님을 이기지 못함을 알고 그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안에 거하심을 확신하게, 여러분 그 어떤 협박과 위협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한 증인으로 이 세상을 향해 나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의 가장 큰 능력은 뭐냐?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다시 살아나심입니다. 여러분, 예수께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오늘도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진 피터슨 박사가 있는데 그는 리젠트 칼리지의 명예신학 교수로 계시다가 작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는 우리 개신교 영성을 아주 주도적으로 이끌어 가시는 분입니다. 그분이 여러 권의 책을 저술했는데 그 책 가운데 현실, 하나님의 세계라는 그런 책이 있습니다. 여러 내용을 담고 있는데 1부, 2부, 3부 나눠져 있는데 1부가 창조 안에서 놀이하시는 그리스도, 2부는 역사 속에서 놀이하시는 그리스도, 마지막 제3부는 공동체 안에서 놀이하는 그리스도. 놀이하는 그리스도라고는 이런 제목을 붙이는, 놀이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살아계셔서 활동하시고 역사하시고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 3부 공동체 안에서 놀이하시는 그리스도, 이 단원에서는 그리스도의 부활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유진 피터슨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과 사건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우리들에게 거룩한 삶으로, 부활의 삶으로 부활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로마서 8장 11절의 말씀을 인용하는데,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라는 말씀을 인용합니다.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그럼 이 말씀은 하나님의 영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예수님을 살리신 이의 영이 우리 안에 있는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의 죽을 몸도 살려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런 경험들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우리에게 임재하시고 우리의 육체를 지배하고 우리의 영혼을 다스릴 때 죽어가던 자들이 살아나고 병든 자가 고침을 받고 슬픈 자가 위로를 받으며 낙심한 자가 소망을 갖고 기뻐하며 살아나는 이런 믿음의 역사가 우리 안에 일어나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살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주님은 살아나신 그리스도입니다. 오늘도 우리 안에서 우리를 살리고 계십니다. 우리 스스로가 사는 것이 아니고 우리 스스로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과 우리 주님의 손길에 의하여 오늘도 우리가 일으킴을 받고 세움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의 사건은 과거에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지금도 일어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초대교회 성도들은 고난과 박해 가운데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나사렛 사람이라 불리며 온갖 핍박을 당했습니다. 결국 그 핍박을 피해서 여러 나라로 흩어지게 됩니다. 우리 사도행전을 보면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비두니아 여러 곳에 흩어져 살게 됐습니다. 또 황제는 자기가 살아있는 신이라 하며 오로지 황제의 숭배만을 강요합니다. 그러나 이 기독교인들은 우리는 다른 왕을 섬길 수 없다. 그렇게 해서 황제는 그들을 말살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후 313년에 우리 밀라노 칙령에 의해서 기독교가 공인되기까지 우리 기독교는 250년간 말할 수 없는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럼 그 가운데서도 우리 기독교가 말살되지 않고 교회가 사라지지 않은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부활의 능력이 하나님의 교회와 믿음의 성도들 가운데 역사했기에 오늘도 하나님의 교회는 세상의 모든 핍박과 어둠의 권세를 물리쳐 이기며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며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이집트에 가면 여러분 콥틱 교회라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집트 하면 여러분 기독교 박해 국가 가운데 우리 북한과 더불어 세계 1, 2위에 속하는 나라가 이집트입니다. 근데 이 이집트에 콥틱 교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집트에는 그들의 인구의 약 10% 정도가 이 콥틱 교인들입니다. 여러분 과거에 이 이집트 교회는 유명한 교회였습니다. 알렉산드리아를 중심으로 해서 동방신학이 아주 번창한 그런 나라가 이집트였습니다. 삼위일체 신학을 수립한 아다나시우스, 또 클레멘트 같은 위대한 신학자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이집트의 이슬람 교도들이 침입하면서 이 콥틱 교회는 박해를 받았습니다. 결국 지하로 숨어 들어야 했습니다. 이슬람의 수없는 박해 속에서도 그들은 흔들리지 않고 목숨을 내어놓고 오늘날까지 믿음을 지켜옵니다. 그래서 인구의 10%가 콥틱 교회 성도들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여러분 사회의 가장 낮은 곳에서 살고 있습니다. 왜? 기독교인이라는 이유 때문에 공직에도 진출할 수 없고 직장도 얻을 수 없고 그들이 겪는 고통은 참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세상에서 출세하지 못하고 억울하게 고통 가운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들에게는 이 세상의 어떤 명예와 부귀와 바꿀 수 없는 살아계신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그 부활의 주님을 믿기 때문에 그들은 끝까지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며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며 그들의 믿음을 지켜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도 그 뒤를 따라 부활에 참여하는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런 부활의 삶이라고 한 것은 우리가 죽은 후에 우리의 몸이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는 것, 그것만이 부활의 삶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땅 가운데 모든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고 모든 낙심을 오히려 변화시켜 담대하게 이 세상에 도전하는 사람들로 변화시키는 것이 바로 부활의 믿음이고 부활의 신앙. 세상의 어둠과 불의와 짝하며 살던 사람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 모든 어둠의 일을 다 벗어버리고 오히려 거룩한 사람으로 변화되어 살아가는 그 믿음의 능력이 부활신앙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제자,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겁쟁이들이었습니다. 다 도망가던 자들이었습니다. 감히 세상에 나오지 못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부활한 주님을 만나자 우리가 세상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러며 끝까지 하나님을 쫓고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이 되어 우리 이 세상 가운데 담대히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부활의 증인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 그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지금도 살아계신 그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면 우리는 담대해집니다. 변화할 수 있습니다. 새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죽음도 이기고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를 영원한 부활의 삶으로 인도하신 그 주님, 그 주님께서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이 사실을 믿음 안에서 확신하고 오늘도 그 주님을 따르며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날마다 날마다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하나님이심을 나타내시고 우리에게 참 소망과 기쁨이 되어주신 것 감사합니다. 부활하여 지금도 살아계신 주님께 영원토록 찬송과 영광과 경배를 올립니다. 그 주님이 살아계셔서 지금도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를 주관하시고 우리를 치유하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만지시고 우리를 이끌고 계심을 저희들이 믿습니다. 하나님이 믿음 가지고 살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연약함, 두려움, 또 세상을 향한 모든 머뭇거림들 다 벗어버리게 하여 주시고 담대하게 기쁨과 소망 가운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